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이 속도를 내면서 세종시가 여성가족부 등 미이전 중앙부처의 세종시 이전을 공식 제안했습니다. 법 개정 없이도 이전 가능한 대통령 소속 위원회 이전도 요구했는데요. 여권 핵심 관계자는 기후에너지부 호남 유치전과 관련해선 그럴 일 없도록 하겠다며 가능성을 일단 부인했습니다. 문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협의도 했고 만나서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 과정에서 정부의 다른 부처 이전을 거래하듯 요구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했던 최민호 세종시장이 미 이전 중앙부처 이전을 공식 제안했습니다.
여가부라든가 중앙부처도 조속히 옮길 수 있는 건 법을 바꿔서 절차를 바꿔서 또 법을 바꾸지 않고 옮길 수 있는 위원회가 있다. 그 대통령 직속위원회인데요.
대상은 여성가족부와 법무부, 통일부 등 서울에 있는 중앙부처와 국가인권위원회, 개인정보보호위원회 등 위원회 5곳입니다. 또 2차 공공기관 지방 이전 때 한글박물관과 세종학당재단 등 한글 관련 공공기관을 세종으로 이전하는 방안도 함께 건의했습니다. 신설될 기후에너지부 호남 유치전에 대해서는 승격과 함께 대전에서 세종으로 옮긴 중소벤처기업부를 거론하며 부처 쪼개기를 하면 행정수도는 형해화, 즉 해골만 남게 된다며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기후에너지부 호남 유치전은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선거에서 정청래, 박찬대 당시 후보가 약속하면서 불거졌습니다. 하지만 기후에너지부 공약 설계에 참여했던 김성환 환경부 장관은 국회의원 시절 신설 기후에너지부는 세종에 두는 게 맞다고 했습니다.
지금 산업부나 환경부가 다 세종시에 있지 않습니까? 세종시에서 같이 다른 부처와 같이 협업을 통해서 효율성을 높이는 게.
여권 핵심 관계자 역시 기후에너지부 신설 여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고 호남으로 보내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다며 해수부와는 다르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또 부처 신설보다는 환경부에 에너지 기능을 붙이는 방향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고 덧붙였습니다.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